과연 왜 찍은 걸까요? 사실 제가 진짜 디저트를 엄청 좋아해요. 밥을 안 먹고 디저트를 먹는 그런 느낌? 그래서 이게 어머, 정신을 못 차리네. 그래서 이게 너무 먹고 싶은데 어떡하면 좋아? 하나 먹을까? 나 하나만 먹을게요. 일단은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. Oh my god. 이거지. 저녁으로 뭘 먹을까 하다가 나름 다이어트식인 계란 후라이를 좀 먹을게요. 저는 배가 고프기 때문에 아유 3개를 먹을 거예요. 과연 할 수 있을 것인가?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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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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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되네. 이게 됐네. 어머, 이게 킥입니다. 이걸로 약간 어떻게 하냐면, 야! 여기 가운데다가 이렇게 뿌려놔요. 이렇게 뿌려서 한 요 정도 뿌려놓고 찍먹으로 먹는 거예요.
매운데? 나랑드 제로. 내돈내산이고요. 제가 이거를 몇 번 마셔봤는데 이건 진짜 진짜 갓이에요. 갓. 경고 그게 있어요. 시험, 운전, 소개팅 등 긴장되는 상황 전 섭취 주의. 완전 완전 섭취하시면 안 되십니다. 이거를 만약에 긴장되는 상황에서 섭취를 하시게 되면 그날 하루는 그냥 스치풀 하신다 생각하시면 돼요. 어쨌든 약간 이렇게 돼 있고요. 이건 한 100칼로리 정도 되는 건데 칼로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진짜 저는 제가 변비가 있어서 이번에 대만 여행을 갔을 때 3박 4일 동안 한 번도 화장실 가지 못했고요. 오늘이 5일째예요. 그래서 이거는 거의 그냥 의학적으로다가 마셔야 하는 수준이라서 어쩔 수 없이 마십니다. 맛은 애플 민트라 돼 있는데 확실히 상큼한 사과 맛이에요. 이걸 마시고 물을 좀 넉넉하게 마셔야 효과가 확실히 좋습니다. 끝. 오늘 하루 먹을 거 끝. 이라고 믿고 싶어요, 제발.
오늘도 안전운전 하십시오.
네.
붕어빵을 하나 먹었고요. 초코를 아니야.
하나 더 갖다 줄까?
간식 짜라란. 오늘은 치팅 데이다. <laughs> 하루하고 치팅 데이 하기. 이 초콜릿이 먹고 싶었어.
그냥 초콜릿.
여기 들깨가 들어있네?
후추 아니야, 후추?
들깨 같은데?
그래? 코코넛 화이트 초코. 응? <laughs>
나쁘지 않은데?
코코넛 맛 엄청 세다. 이건 바닐라 맛.
옷을 사신 거예요?
빼서 입었어요. It's mine. <laughs> 이 옷은 이제 제 겁니다.
그건 아니에요.
<laughs> 왜죠?
너 거해?
<laughs>
내게 너 건데 뭐. 머슴이고. 내게 어디니?
이 체념한 듯한.
거의 신선인데?
어?
속세를 벗어나.
<laughs> 그러니까.
<laughs> 신선이야, 신선.
매력 있다 이게.
응.
왜 베스트인지 알 것 같아. 좋아요. 하지만 뭐가 더 맛있습니까?
바닐라.
응, 나도.
<laughs> 매력은 있어.
<laughs> 응. 하지만 순정은 못 이긴다. 2차. 어디 보자, 자자자자자자. 미쳤다. 미쳤다리.
맛있어?
작은 딸기가 이렇게 하나하나씩 들어가 있다.
딸기가 없는데?
이게 하나 있어.
아,
그리고 딸기가 아직 철이 아니어서 그런지, 에?
아가야?
철인가? 겨울이니까 이제 철인가?
곧 철이지? 아직은 철 아니야.
좀 시큼해. 지금 시간 11시 4분. 나는 배가 고프다. <laughs> 아이고, 봐요. 맛있겠다. 다이슨 언박싱입니다. 매장 가서 사긴 했는데 이거 두 개는 뭔지 모르겠거든요. 한번 까볼게요.
엥? <laughs> 이거 뭐예요? 이렇게 노는 건가 원래? 왜냐면 제가 저희 언니가 다이슨을 샀었어가지고 원래 그 박스 그 약간 통 같은 걸 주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안 주나 봐요. 아, 없네.
그때 그 점원분께서 무슨 말을 했었거든요. 무슨 이렇게 약간 카드 무슨 결제를 했을 때 뭐 혜택 느낌으로 이렇게 주는데 그 전 상품권으로 했거든요. 상품권은 없다, 괜찮겠냐 뭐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제가 못 알아듣고 그냥 아, 괜찮다 이랬는데 이런 결과가 있을 줄 몰랐고.
<laughs> 통이 하나도 없긴 해요. 아, 일단은 뭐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까볼까? 이거. 오, 좋아 보이는데? 아, 설명서 이런 건가 보다. 오, 다 영어야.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오, 다 영어야. 뭔지 모르겠어. 다음. 카드 결제를 하면 13만 원이 할인이 돼서 한 40 얼마였는데 40 후반대였는데 저는 이제 상품권으로 사는 거라 그러니까 조금의 상품권이 섞여 있으면 안 돼요. only 100% 카드로 해야 13만 원이 할인이 된대요. 그래서 결국에 저는 그냥 정가로 샀습니다. 한 58만 얼마로 샀어요. 본품은 이렇게고요. 다음. 아, 얘도 그거네. 아, 이렇게 다 깠는데, 아니 다이슨 그래 자체가 비싼 건 알겠어. 비싼 건 알겠는데 한 58만 원 정도 줬으면은 이거 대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. <laughs> 아니 이거 끼우는 거 뭔지 아시죠? 이거 이게 하나씩 끼우는 그거 거치대. 아니 그 케이스 꽉은 뭐 그거 필요 없다고 쳐도 그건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원래 이래? <laughs> 상품권이어도 정가 다 낸 거잖아. 왜 안 주는 건데? 오히려 더 비싸게 샀는데 왜 안 주는 건데? 치사하다 진짜. 언박싱 끝! 짝짝짝짝짝.
두바이 쫀득쿠키입니다. 4,000원이었어요. 짜잔. 너무 두껍다, 이거. 그래서 맛있긴 하네.
60세 이상은 턱이 아플 것 같아요. 맛있는데?
응.
괜찮네.
네, 4,000원이 엄청 싼 거야. 그냥 보통 한 비싸면 7, 8,000원 하고 아니면 막 기본 5, 6,000원 하니까.
디저트 차려야겠다. 두 마디만 한 게 그렇게 비싸.
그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리라 해서 돌렸더니 너무 돌렸다. 맛있다. 그냥 쿠키. 약간 반죽이 촉촉하다. 맛있군요.
うちに呼べばよかったのだ。そう、これはいわば。